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 분 말씀 하루 묵상 최현오 목사입니다. 예레미야 십사 장 칠, 팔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여, 우리의 죄악이 우리에 대하여 증언할지라도 주는 주의 이름을 위하여 일하소서. 우리의 타락함이 많음이니이다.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이스라엘의 소망이시요 고난당한 때의 구원자시여, 어찌하여 이 땅에서 거류하는 자같이 하룻밤을 유숙하는 나그네같이 하시나이까. 아멘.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해서 이스라엘의 멸망을 선포하셨습니다. 멸망의 직접적인 원인은 북방에서 일어난 위협이었죠. 강하고 날랜 민족의 침입으로 이스라엘은 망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북방에서는 침략뿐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가뭄을 선포하셨습니다. 극심한 가뭄으로 인하여 이스라엘이 큰 어려움을 겪을 것이라 하셨습니다. 자, 그와 같은 환난을 겪어야 하는 이유는 너무나도 분명했습니다. 여기 우리의 죄악이 우리에 대하여 증언할지라도 그렇습니다. 그들이 망할 수밖에 없음을 그들의 죄악이 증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계속되는 하나님의 심판 선언으로 인해 예레미야 선지자가 얼마나 힘들었을지 쉬 짐작조차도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심지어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그의 백성을 위해 기도하지도 말라고 하지 아니하셨습니까? 자, 그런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너무 낯설어 보였습니다. 마치 그 땅에 잠시 거류하는 사람 같았고 하룻밤을 유숙하는 나그네 같았습니다. 여기 거류하는 자라고 했는데 이런저런 까닭으로 정든 고향을 떠나 이스라엘 사회에 와서 힘들게 살아가는 이방인을 가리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을 이스라엘 사회가 돌보고 지켜줄 것을 명령하셨지요. 그렇게 돌보아주고 지켜주어야 삶을 이어갈 수 있는 불쌍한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마치 그렇게 힘이 없는, 오히려 도움이 필요한 나그네처럼, 거류하는 자처럼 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아니, 어쩌면 이들은 언제든 떠날 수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땅에 대한 애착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거류하는 자처럼 하룻밤 유숙하는 나그네처럼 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의 백성임에도 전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십니다. 애착도 없으십니다. 떠날 것처럼 말씀하십니다.
그렇다고 해서 예레미야가 기도하지 않을 수도 없었던 것이죠. 아니, 그럼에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만이 여기 기록한 것처럼 이스라엘의 소망이시요 고난당한 때의 구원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자, 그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는 것, 그것만이 이스라엘의 살 길이요 예레미야 그가 살 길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더욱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는 주의 이름을 위하여 일하소서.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때문이 아닙니다. 자신 때문이 아닙니다. 주의 이름을 위하여, 주의 이름을 위하여 일하실 것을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일하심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하시고 우리를 위해 일해 주시기를 간구해야 합니다. 아니, 하나님 안에서 소망을 찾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살 길이요, 우리의 소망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우리의 삶에 찾아오셔서 우리의 소망이요, 우리의 구원자가 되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소망을 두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하나님 안에서 소망을 찾도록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